다시금 돌이켜 생각을 해보면 베이스가 되게 탄탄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 이유는 제가 볼 때 밀크티 같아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고려대학교 영어교육과에 재학 중인 이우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밀크티에서 스카이 멘토를 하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전공이 어떻게 되시나요?
영어교육과와 바이오 시스템 의과학부라는 과를 이중 전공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제가 영어를 배워보고 싶었고 과학 쪽 공부를 하고 싶어서 생명과학을 배울 수 있는 바이오 시스템 의과학부에 진입을 했습니다. 그 결과 영어와 화학, 생명 세 개를 동시에 배우면서 아주 재밌게 잘 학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합격 전형 준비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최종적으로 합격한 전형은 정시 일반 전형입니다. 저는 근데 다시금 돌이켜 생각을 해보면 베이스가 되게 탄탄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 이유는 제가 볼 때 밀크티 같아요. <laughs> 네, 공부를 되게 재미없어 했던 중학교 때 재미있게 공부를 할 수 있게 해준 것이 밀크티였고, 재미있게 원리 같은 것들을 배우면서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합격의 순간은 어땠나요?
친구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고려대학교 발표 떴다고. 떨어질까봐 되게 무서워가지고 엄마 아빠한테는 말 못하고 조용히 혼자 컴퓨터 앞에 가서 수험번호를 이렇게 넣었습니다. 확인을 해보니까 합격이라고 뜨더라고요. 엄마 아빠한테 깜짝 놀라서 나 붙었다 이러고 소리치니까 엄마 아빠가 이제 막 달려와서 이제 동생이랑 같이 우리 집안에도 이제 고려대생이 났구나 하면서 같이 얼싸안고 그 아래는 총장님이 인사하고 그런 영상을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고려대의 자랑거리는 무엇인가요?
당연히 고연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전통은 되게 오래되고 유서 깊은 문화입니다. 고연전에서부터 되게 많은 행사가 파생이 되는데요. 입실렌티도 응원을 하기 위해 만들어진 행사고 여러 응원 오티들 같은 것들이 있어서 신입생들이 이제 응원을 잘 숙지를 할 수 있도록 많은 행사나 아니면 선배들이 도움이 있습니다. 잘 숙지를 한 후에 고연전에 가서 과 동기들과 혹은 옆자리 분들과 함께 어깨동무를 하고 목청 높여서 하늘을 보면서 같이 응원가를 부를 때 느끼는 그 자부심이나 소속감, 만족감 같은 거는 여러분들이 아마 어딜 가서도 느껴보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학종 내신 등 성적을 관리하는 팁이 있다면?
학종이랑 내신은 수시 관련이잖아요. 열심히 관리를 해본 사람으로서 얘기를 해보면 사실 포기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시는 한번 딱 치고 가는 건데 수시는 그와는 다르게 삼 년 동안의 모든 과정을 평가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너가 얼마나 성실하게 했냐, 또 포기하지 않았냐를 평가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삼 학년 때까지 성적을 놓지 않고 꾸준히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각종 시험을 대비하는 나만의 꿀팁이 있나요?
수능은 기출문제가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출문제에서 이미 나와 있는 접근법들을 다시 새로운 수능이나 모의고사 문제들에 적용을 해서 푸는 것이 제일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출문제를 열심히 공부를 해놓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고려대학교 친구들에게 너 어떻게 그렇게 높은 성적을 받았냐 라고 물어보니까 기출문제에서 봤던 접근법을 이미 다 외우고 있어서 새로운 문제를 봐도 어디서 본 것 같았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기출문제를 공부를 많이 해놓으시면 도움이 많이 된다고 저는 분명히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기출문제 같은 것들 다 밀크티에서 풀어보실 수 있습니다.
학창시절 제일 좋아했던 과목은?
저는 과학을 제일 좋아했습니다. 과학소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과학은 되게 흥미로운 게 하나하나 알아갈수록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전기가 흐르면 자기장이 생긴다 같은 여러 가지 이론 같은 것도 재밌게 공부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흥미를 기반으로 공부를 하니까 과학은 공부가 잘 됐었어요.
학창시절 가장 어려웠던 과목은?
제가 역설적이게도 가장 어려웠던 과목은 영어입니다. 영어 단어 외우는 게 쭈르륵 나열되어 있는 단어들을 관련 없이 단순 암기를 하는 게 전 너무 싫었어요. 저는 수능 영어를 공부하면서 저만의 해답을 좀 찾았어요. 단어 외우기 싫어했던 이유가 아무래도 아무 맥락 없이 단순 암기였기 때문인데, 여러 지문들을 많이 읽고 그 지문에서 모르는 단어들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 찾아보고 넘어가면 같은 단어들이 나오기 시작해요. 두 번, 세 번 만나면 머리에 인식이 되고 아무래도 그 단어들이 평가원이 좋아하는 단어다 보니까 잘 기억이 나고 그 방법을 통해서 많이 알았습니다. 이번에 스카이멘토 하면서 알게 된 건데, 아예 밀크티에 공짜로 마시는 영어 교과서라는 컨텐츠가 있더라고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 눈 감고 외우고 했었는데, 이런 컨텐츠들 활용해서 공부하시면 훨씬 더 공부하기 편하실 것 같습니다.
밀크티는 어떻게 시작하셨나요?
중학교 때 저는 공부를 되게 싫어했었습니다. 사실 학원도 제대로 안 다녔고 친구들이랑 축구하러 다니기 바빴던 기억이 납니다. 그랬었는데 이제 아버지가 너 공부해라 이러고 밀크티를 신청을 해서 저한테 줬습니다. 처음엔 되게 싫었는데 점점 듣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공부 싫어하는 저를 그렇게까지 집중하게 만들었으니 지금 생각해보면 밀크티가 다른 인강보다 되게 기술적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 밀크티에 북클럽이라는 것도 있었어서 여러 가지 책도 읽으면서 네, 공부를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밀크티의 어떤 점이 좋았나요?
개념을 잡기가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중학교 때 개념을 잡아야 수업을 따라가잖아요. 그 개념을 잡게 해주었던 게 밀크티 같습니다. 그 당시에는 솔직히 밀크티의 위력을 딱히 체감을 하지 못했었지만 나중에 생각을 해보니 중학교 때 밀크티 없었으면 성적이 진짜 안 나왔겠구나. 고등학교 올라와서도 이제 하나하나 따라가야 되는데 그때 중학교 내용을 하고 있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결국은 밀크티 덕분에 제가 개념을 잘 잡고 중학교, 고등학교로 이어지는 학교 공부에서 높은 점수를 잘 받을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밀크티에서 추천하는 콘텐츠가 있나요?
어, 밀크티에는 아무래도 내신 준비하기에 좋은 컨텐츠가 많이 모여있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여러 가지 입시 정보 같은 것들도 정리가 잘 돼 있어서 학생부 관리나 아니면 입시 같은 데에서 컨설팅 같은 것도 전문적으로 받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스카이 멘토에 대해서 소개해주세요.
고민 상담소 같은 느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친구랑 싸웠습니다. 이런 질문도 들어오기도 하고, 제가 앞으로 꿈을 어떻게 꿔야 할까요? 이런 질문도 들어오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누구에게 풀어내지 못하는 그런 약간 속사정이나 말 못할 얘기 같은 것들을 여기서 많이 풀어주는 친구들이 있어서 저도 되게 고맙게 생각하고 열심히 열과 성을 다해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밀크티 멘토 선생님들이 이제 쓰시는 칼럼 같은 것도 매달 업데이트가 돼서 어, 저도 쓰고 있고, 여러분들 공부하다가 보면 좋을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한 번씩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멘탈 관리에 대한 질문은 어떤 조언을 해주나요?
저는 가장 많이 하는 답변이 도망치지 말라입니다. 처음에 어떤 고난을 맞닥뜨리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게 일단 회피고 외면입니다. 저도 그랬고, 하지만 제가 지금까지 살아본 바로는 그런 문제가 닥쳤을 때 그냥 도망쳐버리고 외면을 해서 나아지는 상황이 저는 없었거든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있을지 조금 더 정신을 딱 잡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라는 답변을 최대한 드리고 있습니다.
진로 고민에 대한 질문은 어떤 조언을 해주나요?
제 꿈을 모르겠습니다 하는 학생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학생들에게는 저는 최대한 많은 경험을 해보라고 막 얘기를 합니다. 제 대학교 친구들 중에도 꿈을 모르겠다 라면서 그냥 살고 있는 친구들이 되게 많거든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최대한 많은 경험을 하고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을 다하면서 저는 살아가라고 보통 조언을 하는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인사 한마디.
여러분, 욕심을 가지세요 라는 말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공부를 더 잘할 수 있을까? 내가 어떤 점을 보완해야 할까? 라는 점을 계속 생각을 하라는 것입니다. 이런 점을 계속 생각을 하면 공부에 있는 빈틈들을 쏙쏙들이 메꿔 나갈 수 있고, 그 메꿔 나가는 것이 사실 여러분들 성적이 오르는 지름길입니다. 어떻게 하면 그 그물망을 촘촘하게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생각을 끊임없이 하는 것이 저는 능동적인 공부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고등학교 공부에 제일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연세대랑 고려대 갈 수 있는 성적 나오시면 고려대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후회 안 할 겁니다. 감사합니다.